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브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시고 요 자막 좀 꼭 좀 읽어주시고요. 자막 좀 꼭 좀 읽어주시고요. 오늘 장은 어떠셨습니까? 오늘 장은 좀 조정을 했죠. 근데 이 조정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겁니다. 왜냐하면요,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걸 뭐 양, 양봉, 양봉, 음봉, 양, 양, 음, 양, 음, 양, 여기 이런 것들, 양, 음, 양, 이거는 주식에서 아주 당연한 겁니다. 물론 오늘 오일선이 육백팔십육인데 오일선 정확히 지켰나요? 종가가 육백팔십육 점 일이인데 오일선이 육백팔십사, 오일선 약간 미치네요. 근데 이 조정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 조정을 지금 뭐, 어, 지금 오늘, 오늘 왜 주정, 조정을 주지 이렇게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양, 양, 음, 그쵸? 또 음 주고 양을 줄 수도 있고 여기서 양을 줄 수도 있고, 여기 오일선을 살짝 이탈시킨 게 조금 안 좋지만 가능하면 이 오일선 위에 안착을 했으면 좋을 뻔했죠. 어제도 오일선을 못 탔는데 오늘도 오일선을 살짝 못한 거는 조금 안 좋습니다. 이게 그렇지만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 보시겠지만 뭐 오늘 코스피에서 삼전하고 하이닉스 조정을 줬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런 모습을 줬어요. 그것도 하나 말씀드리면 이제 여기가 또 도지가 나왔잖아요. 내일 양봉이 뜨면 이게 이렇게 쭉 가는 겁니다. 내일 음봉이 뜨면 또 여기 오일선까지 밀려야 되고요. 이거 이제 캔들을 보고, 이 캔들에 대한 공부법은 나중에 한번 제가 종합적으로 드려야 되겠다. 어떤 뭐 한번 날을 잡아서 캔들에 대한 공부를 드리겠습니다. 생방송으로 드릴지 뭐 어떻게 할지 그건 한번 계획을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캔들에 대한 공부는 갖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거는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고 쭉 보면은 연구하다 보면 보이잖아요. 그쵸? 연구하다 보면 보여요. 연구하다 보면 보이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도지 나왔잖아요. 여기 양봉 나왔죠. 그러니까 다음날 어떻게 양봉이 됐죠. 뭐 이런 식으로 보는 겁니다. 그쵸? 근데 이제 반대로 이게 도지 나왔는데 음봉이다 그러면 음봉이 돼요. 이제 그런 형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오늘 종합적으로 보면은요, <clears throat> 코스피는 강보합 끝난 거예요. 강보합. 코스닥이 이제 오늘 코스닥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줬습니다. 일본은 괜찮고요. 뭐 이 시간 열리고 있는 중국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글로벌 증시들이 음, 우리만 이제 왕따를 당하다가 우리가 좀 이제 왕따에서 좀 벗어나는 분위기, 뭐 이 정도로 봐야 되겠죠. 지금 미국 이 시간 뭐 미국은 어저께 좀 좋게 끝났고요. 이제 오늘 저녁을 또 봐야 되겠죠.
아무튼 지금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러니까 오늘 분위기 자체는 많지는 않아도 상승 종목수가 하락 종목수보다는 약간 많습니다. 자, 이 정도로 끝나는 게 좋아요. 코스닥도 상승이 팔백이십, 하락이 칠백육십삼이에요. 그러면 이게 코스닥이 지수 조정을 줬어도 이런 분위기는 좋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장이 이제 이런 형태로만 가면 지수 조정, 지수가 뭐, 지수라는 건 어차피 대형주들이 끌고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수보다는 이렇게 되면 종목들이 굉장히 활발한 좋은 장세로 보는 거죠. 코스피 강보합에 끝났지만 사백육십 개 상승, 사백십이 개 하락. 이런 거는 좋은 장의 분위기다. 이렇게 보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장 자체는 상당히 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위기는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뭐 지수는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고 캔들에 대한 공부는 다음에 한번 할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장에 잘 갔던 것들 한번 말씀을 드릴까요? 자, 오늘 장에 이제 잘 갔던 것들을 보면요. 하나가 지금 어제부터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의료 에이아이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의료 에이아이들이. 그쵸? 의료 에이아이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의료 에이아이들이 어제부터 어저께 루닛이 막 가더니 오늘은 또 뭐가 갔어요? 딥노이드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갑니다. 셀바스 이런 종목들이 막 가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흐름들을요. 아, 이게 지금 이렇게 가는구나. 이 흐름들을 지금 보셔야 됩니다. 이 흐름을 쫓아가지 않으면 안 돼요. 지금 장은. 왜냐하면 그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저기 아직 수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 섹터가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는 섹터들에 대해서는 늘 집중하고 연구가 필요합니다. 자, 어제 루닛이 대장으로 갔고 지금도 이렇게 갔잖아요. 요거는 뭐 루닛은 지금 여기서 더 갈 거예요. 이거 루닛은. 이제 의료 에이아이가 다시 이천이십삼 년 봄을, 봄처럼 다시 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이, 이런 거는 이제 좀 조정을 좀 한 오만 팔천오백 원 정도 조정을 주면은 들어갈 만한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오늘 딥노이드도 갔어요. 딥노이드도 뭐 이제 조금, 이거 딥노이드는 이제, 이제 시작이죠. 딥노이드. 이제 오늘 거래량 나오고 처음 시작이에요. 그럼 뭐 이런 거 뭐 조정을 뭐 이 정도 육천팔백 원 정도 조정을 주면 가야 되겠고요. 오늘 셀바스 헬스케어가 갔잖아요. 물론 셀바스 헬스케어가 이제 과거에 이건 해리슨, 해리스 관련 의료 에이아이로 돼 있었죠. 근데 오늘 뭐 우리바이오랑 이런 뭐 대마초가 가니까 같이 간 거예요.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우리바이오나 이런 대마초가 왜 갔습니까?
트럼프가 요새 아주 굉장히 <laughs> 재밌어요. 뭐 임명할 때마다 이슈가 되고 뭐 우리 장을 들썩들썩하게 되는데요. 법무부 장관 임명한 친구가 뭐 마리화나 굉장히 그 친마리화나다 그래서 우리바이오랑 오늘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셀바스도 그거 영향으로 가긴 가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그다음에 뷰노 이렇게 가고 있죠. 뷰노는 갭 띄우고 밀렸어요. 그래서 요 종목들은 지금 아셔야 돼요. 제가 아까 매수자리 좀 알려드렸죠. 매수자리, 매수자리 오만 팔천 원 정도. 딥노이드, 그쵸? 육천칠백 원, 팔백 원 정도, 육천칠백 원에서 팔백 원 사이. 요 셀바스 헬스, 헬스케어, 요건 좀 매수자리가 좀 애매해요. 좀 눌러줘야 되겠네요. 사천백 원 이하. 요런 정도에서는 한번 매수 타점을 잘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왕 말이 나왔으니까 이제 우리바이오랑 말씀을 드려야죠. 뭐 급락을 했잖아요. 그 우리바이오 급락을 했어요. 급락을 해갖고 여기 올라가면서 좀 매도가 쳤고요. 여기서 미처 매도 못한 건 여기서 모아서 매도를 다 쳤어요. 매도를 쳤는데 미처 다 못 쳤죠. 더 가면은 어떻게 돼? 해리스가 될 것 같았으면 이거를 돌파하려고 시도를 하려고 그러다가 그래서 갑자기 급락이 나와버렸잖아요. 그쵸? 지지율이 떨어지면서. 지지율이 혹시 반등이 나올까 반등이 나올까 반등이 나올까 하면서 반등이 나올까 하면서 개인도 세력도 못 털고 있던 물량이 있죠. 그쵸? 그 물량. 그 물량들하고 요 밑에서 조금 또 요렇게 한 번씩 요렇게 친 것들이 모아 모아서, 그쵸? 모아 모아서 이거 한 번 더 칠 거예요. 트레이딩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 지금 모아서 뭐 스윙하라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근데 이거 매일매일 이제 트레이딩이 나올 겁니다. 당분간, 당분간 트레이딩이 나올 거예요. 이거 또 조정하겠죠, 오늘. 그리고 매일매일 트레이딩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트레이딩으로 가라. 대장주니까 우리 바이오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성 첨단 소재, 화일약품도 다 마찬가지인데 에머리치도 일단 대장주니까 우리 바이오만 갖고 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가 고래유전이 가고 있는데 고래유전은 잘 보세요. 제가 고래유전은 여러 번 설명드렸어요. 이제 가스공사니 뭐니 이제 다 이제 시작이에요. 그쵸? 고래유전은 다시 넥스틸은 우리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넥스틸은 우리 뭐 여-, 여기서 이, 이 정도에서 있어서 상당히 수익이 많죠. 전고점 백길이라고 봅니다. 근데 제가 뭐 실시간 리딩 드리는 건 아니니까 하여튼 그렇게 보시고요. 자, 그렇게 보시고 오늘 뭐니 뭐니 해도 또 잘 간 테마가 뭡니까? 뭐예요? 자율차죠, 자율차. 자율차들이 잘 갔는데요. 자율차는 오늘 대장이 인포뱅크가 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대장을 돌아가면서 가요. 돌아가면서. 한 종목이 대장을 가진 않습니다, 지금요.
그러니까 자율차들도 지금 트레이딩 개념으로 가야, 모아서 가는 게 참 어려운 장을 만들고 있어요. 이 주포들이요. 그쵸? 자율차도 어려운 장을 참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려운 분들 이거 모아서 갈 자리 어떻게 되냐. 저는 보이죠, 그 자리는. 그건 이제 뭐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모아서 가기가 참 어렵게 만들었어요. 오늘 뭐 보면 포니링크도 갔죠. 뭐 이런 것도 다 지금 매수 타점 잡아서 모아 가시면 돼요. 근데 자율차는 지금, 지금 이제 며칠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죠. 그쵸? 이틀 잘 갔잖아요. 그럼 며칠 조정을 줘야 되겠죠. 그쵸? 이런 게 내일 또 급등이 나오면 이거 계속 이 섹터가 좀 더 가는 거예요. 이게 대장이기 때문에. 내일 이게 양봉이 안 나오면 이 섹터는 조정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다 그러면은, 아, 오늘 뭐 항공주들도 잘 갔는데, 우주항공주도 에이치브이엠이 또 갔어요, 오늘. 저희는 이거 갖고 있는 종목 아닙니다. 근데 그 이십일선하고 이격도 크잖아요. 그러니까 안 들어가죠. 이렇게 이격이 큰데 굳이 뭐 이격 안 큰 것도 많은데 왜 들어가겠습니까? 근데 항공주가 내일 그 스페이스X 발사를 해요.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일단 조정을 한번 줄 가능성이 커요. 저희는 그렇게 보고 저희가 보유하고 있던 종목 비중을 줄였습니다. 일단요. 그렇게 보고 비중을 줄였어요. 일단 그렇게 보여요. 이런 게 지금 대장주였잖아요. 대장주가 이렇게 이격이 크면 얘가 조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물론 십일선을 딛고 갔어요. 십일선을 딛고 갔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어요. 제 말씀은 그 가능성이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근데 그 확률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장주가 이격이 크고 십일선을 딛고 올라가긴 했지만 내일 또 이슈도 있고 그래서 일단 조정을 줄, 줄지 모른다 해서 비중을 줄이고 가는 겁니다. 그다음에 해운, 해, 조선주는 뭐 비중을 줄일 필요가 없죠. 조선주는. 조선주는 뭐 다 좋아요, 지금요. 조선주는요. 조선주는 좀 안 좋은 게 없습니다. 조선주는 안 좋은 게 없는데, 뭐 이런 성광벤드 이런 종목도 아주 좋은 종목이에요. 지금 많이 치고 가잖아요. 그렇죠? 조선주는 안 좋은 종목이 없습니다. 조선주를 하나 뭐를 추천을 해드릴까 하면은, 전에 제가 이 옛날에 카톡에서 할 때는 이 세진중공업 추천을 드려서 한번 수익을 크게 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죠? 수익을 오, 금년도에, 금년도 오월달에 카톡방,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에서 이제 지금 카톡방은 못 하니까요. 그러니까 텔레그램 방 안 들어와 계신 분은 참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시면 무료입니다. 텔레그램 방 올려드린 영상 밑에 주소 있어요. 들어오시면 돼요. 이제 이거 요거는 텔레그램 방이나 뭐 이런 데서 한번 제가 자, 한번 볼게요. 어느 종목을 드릴지는 조금 연구해 갖고요. 요번 주 내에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유튜브에서는 지금 종목 추천을 별도로 안 드려도 제가 섹터 설명하면서 종목 설명드리는 게 거의 다 종목 추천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언제 오늘은 좀 의료 에이아이 좀 특집 비슷하게 의료 에이아이하고 해리슨 관련주 얘기를 쭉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제 저거 보셔야 돼요. 뭐냐면은 김동연주 보셔야 돼요. 김동연주. 김동연주가 뭐뭐 있습니까? pn풍년, sg글로벌, 윈하이텍, 스타플렉스, 코메룬, 엠케이전자. 자, 이게 지금 김동연주인데요. 이거는 저희, 저는, 저희는 이 종목 지금 두 개 들어가 있어요. 근데 한 종목을 더 들어갈까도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대선주라는 거는 한번 가면은 많이 가거든요. 한번 가면 많이 갑니다. 풍년은 시에 또 많이 올라가겠네. 갑자기 막 매수세 늘어나는 거 보니까 풍년은 시에 또, 또 치고 가겠네. 풍년 보유 종목입니다. 다른 한 종목은 오늘 모, 모았어요. 그건 나중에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혼자 잘하시는 분은 하시면 돼요. 근데 시간이 없거나 아직 경험이 부족하거나 이런 분들은 오셔서 아주 재미있게 매매도 하시고 팔딱팔딱 뛰는 종목으로요. 그리고 공부도 많이 같이 하시죠. 정말 그러면은 수준이 달라지실 겁니다. 저랑 좀 하시고 나면은 아, 주식 보는 눈이 뜨이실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